안녕하세요. 조수아의 VOD 쇼룸, VOD 큐레이터 조수아입니다. 일주일에 딱 한 편만 소개하는 조수아 에디션. 자, 오늘도 엄청난 작품 가지고 돌아왔는데요. 너무 좋아서 나만 알고 싶은 그런 맛집이나 물건들 있잖아요. 그런데 정말로 나만 알고 있으면 물건은 단종되고요. 맛집은 문을 닫습니다. 자, 영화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널리 널리 알려져서 더 오래오래 사랑받았으면 하는 영화로 준비해 왔으니까요. 이 시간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엄선해온 작품 만나보겠습니다. 오늘은 블랙머니입니다.
지금 막 가자는 거야?
그래, 막 간다. 그래서 내가 막 부르다 와!
Why is the Korean government delaying the sale of the Daehan Bank? 네, 지금 방으로 갑니다.
자살 아니라 타살입니다.
증거 찾으셨어요?
그 증거를 덮기 위해 사람을 죽였다는 겁니다.
자산가치 70조가 넘는 은행이 1조 7천억이 넘어갔다.
증거 인멸할 시간 주면 안 됩니다.
대한민국 금융감독 시스템이 그렇게 허술해? 이거 불법이면 내가 용납 못해.
물증은 못 잡았는데 확실합니다.
정말 알고 싶은 게 뭐예요?
근데 네가 뭔데 함부로 헤집고 다녀?
밝혀낼 겁니다.
조진웅, 이하늬, 여기에 정지영 감독까지 이름만 봐도 정말 매력적인 분들이 총출동했는데요. 자, 이 영화의 매력을 뜯어보기 전에 예고만 봐서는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줄거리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정의롭기로 소문난 양민혁 검사가 있는데요. 조사 중에 담당 피의자가 자살을 하면서 성추행 검사라는 오명을 쓰게 됩니다. 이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조사를 하던 중에 피의자가 단순히 자살이 아니라 거대한 금융 사기 사건에 연루됐다는 걸 알게 됩니다. 어때요? 흥미진진하시죠? 자, 실제로 IMF 이후 외국 자본이 우리나라 은행을 헐값에 인수한 후 막대한 이익을 챙긴 사건이 있었잖아요. 바로 그 사건에서 모티브를 얻은 작품이라고 합니다. 현실을 바탕으로 창작된 영화라서 몰입감이 남다른데요. 자, 이 영화의 매력 있다 없다 OX로 만나봅니다. 첫 번째 초이스 포인트, 조진웅의 원맨쇼 있다. 자, 거대 금융 사기 사건을 영화로 푼다. 뭐 생각만 해도 조금 머리 아프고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런데 조진웅 씨가 맡은 이 양민혁이라는 캐릭터가 전면에 나서서 영화를 끌어가는 일종의 가이드 역할을 해줍니다. 이 덕분에 어려운 소재도 조금은 재밌고 친근하게 다가올 수 있었는데요. 자, 정말인지 궁금하시죠? 증거 영상 함께 보시죠.
성추행까지 당했으며 그로 인한 수치심을 견딜 수 없었다는 내용입니다.
성추행? 뭐? 서울지검?
수연아, 그 검사가 날 만지며 지껄인 말들 차마 입에 담을 수 없어. 밤마다 악몽에 시달려.
이 여자 또라이입니다. 내 기억이 나는데 차량 연쇄 충돌 그 뺑소니로 들어왔어요. 그런데
저 감옥 가고 싶습니다.
연쇄 충돌 뺑소니라고 다 감옥 가는 거 아니에요.
제발, 제발 저 좀 구속시켜주세요. 네.
이 여자 자살 아닙니다. 부검하면 나오잖아요!
야! 야, 이발! 야!
아니 그러니까 박수경이 데리고 뭘 조사했냐고.
대한은행 헐값 매각 사건. 자산가치 70조가 넘는 은행이 1조 7천억이 넘어갔다. 근데 그렇게 넘어간 근거가 팩스 5장. 팩스를 보낸 박수경하고 그걸 받아서 위에 올린 금감원 직원은 연인관계.
그 팩스를 근거로 금융감독원은 대한은행을 헐값에 팔리게 한 거네. 대한은행 회계팀 박수경이가 가짜 BIS를 최민규 차장한테 보냈고 이거를 일로 보내면.
아, 근데 그 당시 차장은 지금 국장이 됐고 국장은 금융감독원 원장이 됐지.
대가성 승진이네. 이게 뭘? 뭐, 왜?
여기가 어딘 줄 알고 여기까지 왔냐?
일단 앉아서 얘기하세요.
야, 임마! 스타펀드 먹튀 올라고 미국에서 날아온 애야. 금융당국이랑 니들 그 CK 로펌에서 멀쩡한 은행 부실은행 만들어서 꿀꺽 집어삼킨 거지.
이거 불법이면 내가 용납 못해.
자, 다음 이야기가 벌써 궁금해지시죠? 자산가치 70조의 은행이 딸랑 1조 7천억 원에 넘어간 사연이 다음부터 차근차근 풀어지거든요. 자, 빨리 뒷이야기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케이블 TV에서 VOD로 영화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두 번째 초이스 포인트 만나볼까요? 자, 스릴 있다. 70억도 아니고 70조를 딸랑 1조로 만든 세력인데 보통 내기가 아니겠죠. 살짝만 생각해봐도 이 위험해 보일 수 있는 세력을 주인공이 추적해 나가는 과정이 굉장히 스릴 넘치거든요. 자, 정말인지 증거 영상 만나볼게요.
검찰이 다녀갔는데 저 좀 불안합니다. 걱정 마세요. 그리고요, 그 MBS 취재 수첩이 스타펀드 먹튀 문제 다뤘다는데 방송 나가면 파장이 클 텐데. 알고 있습니다.
취재 수첩. 방송 내용 좀 미리 보입시다.
방송 보류됐는데요?
예?
위에서 편집본이랑 차량하고 싹 다 걷어갔어요.
방송 취소된 프로그램이에요. 검사의 눈으로 여기에 어떤 불법이 있는지 자세히 한번 봐주세요.
오케이.
200억 나오는데요. 딱 200억.
딱 200억. 어? 그렇지. 오케이.
아, 그래서 이게 뭐냐고요?
한국에서 나간 원화가 달러로 바꿔서 들어왔다. 즉, 이 돈의 주인은 한국인이야.
아, 임승만 국장님! 빨리 했어요. 예?
당신들 지금 날 불법 연행하고 있어. 감당할 자신 있어요?
뭐야, 사고 났나?
참. 여기요.
이건 뭐 까도 까도 계속 나오는데요. 자, 정말 양파 같은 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 양파 같은 분들의 이야기가 완전 허구가 아니라 실제로 있었던 분들의 얘기거든요. 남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다 보니까 몰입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케이블 TV에서 바로 VOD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제 마지막 초이스 포인트 만나볼까요? 자, 마지막 초이스 포인트는 돌직구 한 방 있다. 평론가들의 한 줄 평을 보면 이 영화를 봐야 할지 말아야 할지 감이 오잖아요. 자, 몇 개 소개해 드릴게요. 시적절 맹렬한 추적과 증언. 영화를 통해 날리는 돌직구 비판. 대한민국을 흔들었던 금융 스캔들의 이면을 들여다보는 작품이거든요. 자, 그때 그 사건은 해피엔딩도 아니고 현재 진행 중이긴 하지만 결과를 꼭 바꾸지는 못해도 대신해서 꼬집어주는 맛이 있잖아요. 자, 어떻게 돌직구를 날리는지 증거 영상 만나보시죠.
임승만 별장의 원주인 최태석의 고모 최미자라고. 최미자는 이광주 전 총리의 부인입니다. BIS 조작 역시 이광주 전 총리의 소행이 분명합니다.
네, 대담 중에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대한은행 관련 자료는 못 찾겠는데요.
지금 막 금융위원회가 스타펀드의 대한은행 보유 주식에 대해 단순 매각을 전원 일치로 의결했습니다.
아무리 찾아봐도.
야! 야! 야, 그래! 야!
저들은 온갖 불법 편법으로 우리 국민들에게 엄청난 손해를 끼쳤습니다.
불법이란 증거 있습니까?
증거 있습니다! 여기 증거 있습니다. 나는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사건을 은폐하려는 저 정치 검찰을 고발한다. 대한은행을 헐값에 팔고 막대한 이익을 챙긴 한국의 엘리트 경제관료 저들 못피하는 국민들 앞에 고발한다!
초이스 포인트 3개만 짚어봤을 뿐인데 영화가 한눈에 다 들어오시죠. 자, 이 영화 봐야겠다 확신이 들지 않으세요? 우리의 답답한 현실을 이렇게 재밌고 쉽게 만든 영화를 언제 또 보겠어요. 뭐 그냥 웃고 부수고 이런 오락 영화도 좋지만 가끔은 대한민국에 대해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영화도 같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블랙머니 3가지 초이스 포인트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조진웅의 원맨쇼. 거대 금융사기라는 어려운 소재 때문에 망설이시는 분들, 자, 망설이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조진웅 씨가 재밌고 편안하게 이야기를 끌고 나가고 있거든요. 소재에 대한 부담 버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지는 두 번째는 거대 세력을 쫓는 스릴, 심장 쫄깃쫄깃한 추적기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세태를 비판하는 시원한 돌직구 있습니다. 영화를 보시고 그 쾌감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거대 금융 사기극, 그 사건의 전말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케이블TV에서 VOD로 꼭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놓칠 수 없는 영화와 특별한 혜택이 있는 조수아의 VOD 쇼룸, 블랙머니의 모든 매력을 살펴봤는데요. 자, 아쉽게도 마무리할 시간이 왔습니다. 인증샷 이벤트도 여기서 마감하거든요. 자, 저와 헤어지기 아쉬우신 분들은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 블랙머니로 그 아쉬움을 달래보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